안녕하세요. 도리쇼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일산화탄소 경보기입니다. 총 18개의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. 가장 싼 상품은 6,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78,000원입니다. 일산화탄소 경보기의 평균 가격은 27,379원입니다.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641개입니다. 일산화탄소 경보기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5위 상품입니다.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. 4위 상품입니다. 3위 상품입니다. 2위 상품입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2년 전까지 캠핑하며 사용했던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건전지 끼워진 채 오래 방치되어서 이번에 안전하게 새로 구입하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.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